우리 대한민국에서 그 이제 그 천팔백팔십사 년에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복음을 들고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전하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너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 지금 이제 이만 한 사천 명 정도가 전 세계 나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어느 나라는 이제 복음 전하기가 참 힘들죠. 힘들어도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은혜로 이렇게 복음 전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이제 믿는 분들은 막 이렇게 믿는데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이 고난이 옵니까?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보면. 에, 물론 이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죠. 어렵죠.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 보면 욥이라고 하는 이제 에, 아무런 뭐 이렇게 문제가 없죠. 그분이 하나님께서 욥을 당대 의인이다고 할 정도로까지 그런 분인데도 불구하고 어, 사탄이 그냥 이제 싸돌아다니다가 오니까 우리 하나님이 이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그러니까 욥의, 욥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욥을 자랑하고 싶은 거죠. 보면 사단이 그냥 뭐 이렇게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오니까 우리 하나님이 사단에게 야, 너는 이렇게 싸돌아다니고 그러냐, 너, 어, 너 욥을 좀 한번 봐라. 욥은 에, 참 이렇게 반듯하고 당대의 의인이고, 물론 이제 욥도 완전하지 못하죠. 그러나 아, 이제 에, 여러 가지로 이제 잘하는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사단에게 에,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부모님들은 어떤, 어쨌든 간에 자녀를 자랑하고 싶지 에, 자녀를 그냥 무시하고 그런 부모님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아이고 하나님, 에, 그 욥이 에, 하나님이 잘해주니까 아, 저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어, 그러지, 만약에 잘못하고 자기가 조금만 어렵고 하면은 에, 막 원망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어, 생명은 건들지 말고 시험을 하라고 이렇게 이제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욥이 여러 가지로 이제 시험을, 어, 지금 우리 학생들도 이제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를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시험을 봐야 돼요. 시험을 통하여서 자꾸만 실력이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에, 그래서 온갖 그냥 그 시험을 많이 이제 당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가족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나중에는 이제 막 몸에 막 이제 그 피부병 같아요. 요즘 말해서는 이제 피부병에 걸리고 하니까 너무 힘들고, 어, 거기다가 또 친구들은 말이야 나타나 가지고 이렇게 좀 소망적인 얘기를 하고, 야, 너 진짜 어려움을 당하고 어, 참 너 어, 위로해주고 이런 것보다도 너 뭔가 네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아, 네가 지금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지. 응? 에, 너 빨리 회개해. 그러니까 욥은 그렇게 잘못한 게 없으니까 나 잘못한 거 없어. 어, 너 말하는 걸 보니까 너 잘못한 게 많구나. 아, 어, 잘못했다고 자꾸만 해. 잘못한 게 없거든요, 보면. 이런 가운데서 너무 힘들고 하니까 이제 요, 욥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나서 가지고 하나님 나 이렇게 너무 힘들고 나 죽을 지경입니다, 진짜. 아, 이런 가운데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이 교훈으로 주는 것이 뭐냐면, 에, 네가 이 땅에 와가지고 이런 눈에 보이는 거 이런 거 어, 보다 네가 더 대단한 존재지. 나는 너를 정말 귀하게 여긴다. 나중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은혜죠, 은혜. 욥이 뭐라고 고백을 해요? 내가 우리 하나님을 귀로만 듣던 우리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됐습니다. 이러면서 나중에는 그 재산이 다 없어지고 가족들도 다 엉망이 되고 있는 가운데서 나중에는 갑절의 복을 받은, 받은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면 이런 걸 보면은 우리는 항상 우리 신앙인들은 당장 지금 어렵다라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고 꼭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뭐 잘못하고 무슨 꼭 죄가 있어가지고 어려움을 당하는 게 아니에요. 보면은요, 아이들이 뭐 시험을 보는데 뭐 죄를 져서 애들이 시험을 봅니까? 애의 시험을 통해서 이 풍랑 인원하에서 더 빨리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은 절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면제를 시켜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고난이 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잘 참고 견디면은 더 큰 축복을 하나님이 주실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도 전혀 어, 이상하지 않죠. 보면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이 하나님 말씀으로다가 우리는 늘 이제 믿음은 들으면서 하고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보면 예수님도 이제 공적인 사역을 하면서 예수님하고 이제 예수님 이제 제자들을 양성해 가지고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하는 것이 이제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이제 유대인의 이제 지도자들이 예수님이 하는 걸 가만히 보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보내주시질 않고서는 저런 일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한 유대의 율법주의자들이 요한복음 삼 장 아, 이, 특히 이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줍니다. 예수께서 어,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라고 하는 에, 그 당시에 공부를 많이 한 유대, 유대인들은 뭐 율법에 아주 정통한 사람들이죠, 보면은. 그리고 어, 이제 그 어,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분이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어, 자기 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어떻게 하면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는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가만히 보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보내주시질 않은 분 같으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메시지, 말씀이 뭐냐면은 사람이 거듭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거듭나지 않고서는. 예, 그러니까는 그 니고데모라고 하는 공부 많이 한 율법에 아주 정통한 율법학자라고도 할 수가 있죠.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은 어떻게 그러면은 이제 거듭난다는 것이 어머니 뱃속으로 다시 들어가야지 됩니까? 아, 그러니까는 우리 예수님께서 해답을 이렇게 줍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건 참 신비한 말씀이에요. 이거 참 쉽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고 어, 도를 닦고 가지고 구원의 복을 받는 게 아니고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거듭날 수가 있어요. 진실로 진실로 계속 강조하는 것이 그런 거거든요. 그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 이후에 가장 위대한 신학자 하면 어거스틴을 우리가 꼽을 수가 있는데, 그 시절 때에 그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학자가 있었어요. 이분이 가만히 보니까 로마가 그 어, 국교가 됐잖아요. 그러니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바르게 좀 똑바로 살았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못 사는 것 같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분이 봤을 때. 예, 그러니까는 에, 뭐 하나님께서 뭐 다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하는 것도 참 귀하지만은 그런 것보다는 에, 우리가 노력을 하고 어, 믿는 사람들이 맨날 죄나 짓고 말이야. 맨날 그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손가락질이나 받고 이러면 안 되지. 우리가 노력을 하고 어, 우리에게도 이렇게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우리가 애쓰고 힘써 가지고 무슨 아담이 뭐 죄진 거 그건 아담한테 가서 물어보는 거지, 아담의 원죄가 뭐 우리한테 뭐 전가가 되긴 무슨 전가가 돼. 에, 이런 이제 이론을 펼치면서요. 어, 나름대로 이제 에, 이분은 사, 가만히 보니까 믿는 사람들이 예, 좀 이렇게 똑바르게 생활을 하고 이렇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반듯하게 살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보니까는요. 그러니까 이분이 나름대로 이론을 펼치기 시작하는 게 뭐냐면 원죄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 원죄는 아담이 죄졌는데 아담한테 그 물어보지 그럼 뭐 우리한테까지 연결을 시키려고 하느냐. 우리가 우리 스스로 어, 믿는 사람들이 좀 똑바로 살고 바르게 살고 구원도 우리가 열심히 해서 구원을 이루는 거 아니냐. 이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알려준 말씀하고는 맞지 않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거듭나는 게 우리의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는 다 죄인이야. 의인이 하나도 없어. 우리는 예수님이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고 여러분들 피를 흘리시고 어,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고 하잖아요. 보면은 그리고 예수님이 율법을 다 지켰어요. 이게 참 신비스러운, 에, 어떻게 보면 이제 교리라고 할 수가 있죠. 보면은 이 교리 설교를 하게 되면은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답답하게 생각하고 <laughs> 그건 목사님만 좀 하시고 그냥 좋은 얘기만 하시다가 끝나죠. 그럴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볼 수가 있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고, 물론 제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보고 살아남은 자가 없어요. 보면은요, 보지 않고 믿는 게 복된 거야. 근데 예수님을 여러분들 이천 년 전에 그분이 오셨잖아요. 지금 오늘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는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직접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게 참 신비한 거예요. 보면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 믿어지는 거야. 이거는 뭐냐면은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죠. 이거는 참 이런 거를 하나하나 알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보면은요. 그래서 그 당시 오구스틴은 원죄를 인정을 하고 우리에게는, 물론 아담에게는 자유의지를 줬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자유의지를 주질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뭐 노력을 하고 애를 쓰고 어, 그 도를 닦고 하는 것을 무시해서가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막 애를 쓰고 힘쓰고 도를 닦고 어, 그러면은 예수님하고 상관이 없게끔 돼요. 예수님의 우리를 의롭다라고 해주는 것은 뭐냐면은 백 퍼센트 예수님의 은혜야. 하나님의 은혜야. 늘 자녀들도 어, 모든 게 전부 다 부모님들의 은혜지. 그 부모님들 다 하나님의 은혜로다가 이렇게 선물을 이렇게 에, 하나님께서 주셔서 받은 거지. 이런 걸 우리가 모르죠. 우리는 우리가 도약을 해서 우리 스스로 애를 쓰고 힘써서 구원도 우리가 받고 내가 떳떳해야지 내가 구원받는 거 아니야. 아니, 여러분들, 우리는 모든 게 은혜야. 오직 하나님의 은혜야. 오늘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야. 여러분들 지금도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그런 나라가 있어요. 보면은 핍박을 당하고 참 힘든 그런 나라들이 있죠. 보면은요. 그래서 가장 전 세계에서 기독교를 핍박하는 그런 나라들이 그냥 쫙 이렇게 나와 있지 않겠습니까? 보면은 에, 그렇지만은 우리가 그런 가운데서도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런 사실을 잘 이렇게 극복해 나가야 돼요. 하나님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어떤 분은 신앙생활을 오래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말 가끔 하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천국이 진짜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천국을 볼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천국이 보여요.
천국이 믿어져요. 우리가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라. 이것은 내 힘으로 내 노력을 해가지고 어, 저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요, 신기하게 천국이 믿어지게 되고 자꾸 예배를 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고 기도를 많이 안 하고 안 하고 이런 걸 떠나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은 예수님 앞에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고 뭐 얼마든지 얼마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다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있어요. 아, 기도하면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소원도 들어주시고 모든 게 은혜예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우리가 왜 이 땅에 왔으며 음, 어떻게 살고 어디로 가는지를 전에는 몰랐는데 알게 되는 거예요, 보면은요. <laughs> 그래서 자꾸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는 사실도 알게 되고, 나는 참 힘이 없는데, 에, 이게 여러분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요, 어떤 그런 리더를 양성해주는 그런 어떤 그런 분이 아니고요. 그분은 구세주가 되어 주시는 분이야. 인격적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 모든 걸 다 주시기 때문에 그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어, 하나님을 아는 그런 은혜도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까? 나도 잘 모르는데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성경에서 우리를 그렇게 알려주시고 있어요. 우리는 완전히 타락을 해서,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우리 속에 뭐가 있어가지고 그를 어떻게 개발시켜주면은 하나님도 알 수가 있고 큰 인물이 되겠다. 아니, 우리는 다 아, 의인이 없어요. 다 죄인이고 다 부족해요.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떳떳한 게 없어요. 보면 늘 하나님 보실 때는 부족하게 그저 없죠. 보면은 우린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마귀는 계속해서 이게 속삭이는 것이 뭐냐면은 네가 신이 돼, 네가. 우리는 신이 될 수가 없어요. 어, 네 속에 그래도 어떤 그런 이제 에, 귀한 것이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 개발을 시켜가지고 자꾸 발전시키면은 네가 하나님과 같은 그런 동등한 그런 위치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 그래서 막 그냥 뭐 굉장히 노력 많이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 노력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은 예, 여러분들 직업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야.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와가지고 빈둥빈둥 거리다가 이렇게 세상 끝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질 않죠. 보면은요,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그 일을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원에 대한 것도 하나님이 소명이고, 여러분들 우리가 하는 일도 하나님의 소명이고, 요즘 막 어렵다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에, 그럴 때마다 애를 도리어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어려움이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고 돌아온 탕자에서도 보면은 그 아버지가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기도는 많은 기도를 하는 것보다 처음에 조금씩 조금씩 기도를 하는 겁니다. 갑자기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걸 이제 아 그건 내가 이제 어려움을 당하니까 내가 기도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죠. 보면은 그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이런 설교를 듣는 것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니까 항상 무슨 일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주옵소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이렇게 걸어가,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요. 연세 드신 분들은 어, 이게 걸을 때에 조심해야지 돼요. 근골격계가 이제 이상이 생기게 되면 큰일 나지 않겠습니까? 어, 늘 이렇게 조심조심해 가면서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은 그게 얼마나 새록새록 참 재미가 있고 은혜가 되고, 우리가 이 땅에 왔으니까 그래도 이 한 해를 우리가 이제 마무리 지면서 성탄절도 이제 가까이 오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은 예수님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시질 않았어요. 우리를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러나서 우리에게도 그런 사명감을 주셨어요. 어느 선교사님들이 그 나라가 어느 나라든지 간에 너무 민족주의적으로 가지 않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분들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서도 계속해서 요나 설교를 목사님들이 계속하는 게 뭐냐면은 니느웨라고 하는 에, 정말 문제가 많은 도성이 아니겠습니까? 죄를 많이 짓고 이방신 섬기고 우상 섬기고 어, 또 많은 그, 참 그, 어, 나쁜 짓을 많이 하고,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요나에게 너 니느웨 가가지고 어, 그 친구들한테 회개하라 이렇게 에, 말씀, 그 말씀을 전하라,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 니느웨에 안 가려고 그러잖아요. 그 다시스로 가지 않습니까? 요나가. 아, 그러니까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훈련을 시켜서 큰 그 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회개하고 나와서 가서도 어, 물론 이제 가서 이제 에, 말씀을 전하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그 다 회개를 하는 거예요. 보면은요. <laughs> 말씀은 전해야 돼요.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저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저분이 과연 예수를 믿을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믿고 안 믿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거야. 우리는 그냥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니느웨 가서 전하니까 이분들이 다 회개하고 말이야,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 물론 니느웨 사람들이 막 돌아오니까 요나가 어, 이제 삐죽삐죽 거리는 겁니다. 보면은 음, 그러니까는 요나가 이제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또 여러 가지 이제 시청과 교육을 시키지 않겠습니까? 어, 그 더운 날에 이제 그 이 하나님은 항상 이런저런 방법을 통하여서 훈련을 시킵니다. 보면은 이제 너무 더우니까 이제 그 어디 이제 그늘진 데 가서 이렇게 이제 있고 싶어하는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이제 너무 더우니까 이제 바싹 마르니까 그거를 또 이렇게 원망하고, 여러분들 그 니느웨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은 빨리 끝내야 돼요. 사람이 수없이 죽어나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요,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넘치도록 사랑해 주시고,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 위해서 늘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나 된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왜 보내주셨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좀 이렇게 도와주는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신기한 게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것도 즐거움이 있지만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고 다른 나라에 가가지고 자기 나라가 아니고요, 다른 나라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분들 선교사님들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분들은 온갖 핍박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힘들어도 다른 사람들이 옳은 대로 인도하는 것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것이 예수님의 은혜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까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고요, 다른 사람들도 잘 되면 얼마나 감사해요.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걸 보면서 박수를 쳐주고, 여러분들 내가 왜 이렇게 변했을까? 이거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요, 오늘 시간에도 계속 이어지게 돼 있고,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오늘도 성령께서 운행해 주시고, 성령께서 위로해 주시고, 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면은 우리 대한민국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어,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또 문제도 많이 있죠. 그러나 앞으로 많이 좋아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대를 하면서, 어, 그래서 지금 사회복지도 많이 좋아지고요. 보면은 어, 어떡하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진짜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나라에 우린 지금 전쟁 중에서 휴전 상태로 어, 수십 년이 지나지 않았겠습니까? 언제 전쟁이 터져도 어, 이게 이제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같이. 그러나 이렇게 같은 동족들끼리 싸움해가지고 되겠습니까? 이게 보면 하나님 아버지여, 이 나라에 전쟁이 일어나지 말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이제 성탄절을 갖고 가지고 있는데 이런 때야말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평화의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은혜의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남남 갈등이 너무 심한데 하나님 아버지요, 이 전쟁이 정치권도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하실 테니까 하나님 서로 싸우지 말게 도와주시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보듬어주고, 어, 여러분들 한번 참으셔도 한 번 더 참고, 어, 여러분들 어디 가나 다투고 싸우고 하면 특히 어린아이들은요 싸움하는 걸 보면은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몰라요. 보면 어린이 집안에 있는 어, 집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큰 소리도 제대로 낼 수가 없는 겁니다. 보면 아이들한테 그게 전부 다 어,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중생해야지만, 음, 에, 거듭나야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어렵질 않아요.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노력을 해가지고 거듭난다고 하면은 참 힘들겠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물과 성령으로, 성령은 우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시지. 성령과 물, 말씀이에요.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얼마나 가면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늘 여러분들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고요. 보면은 복이라는 것이 무슨 뭐 에, 우리는 또 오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귀하죠. 보면은 눈이 밝고 뭐 머리가 맑고 뭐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건강에 복을 받고 이런 것도 다 귀하지만은 여러분들 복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 우상들이 주는 그런 에, 그런 기복적인 우상의 우상이 무슨 복을 줍니까? 보면은 처음에는 복을 준다고 이렇게 거짓말로 이렇게 하지만은 결국은 에, 궁극적으로는 그게 복이 아니에요. 보면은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마약이 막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마약을 말이야 막 여기서 거래하고는 되겠어. 어린 그 어, 자녀들에게도 마약하지 말어. 어? 어, 막 그런 얘기가 뭡니까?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돼요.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얼마든 얼마든지 많아요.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